어, 영국으로 워홀 많이 가나요? 음. 영국으로 워홀은 정해져 있죠. 몇백 명, 어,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되게 적게 가는 수죠. 근데, 어, 너무 적게 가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해요. 일 년에 딱 한 번 뽑거든요. 선발하거든요. 어, 경쟁률이 뭐 삼 대 일, 이 대 일 뭐 이렇다 그러는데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, 그죠? 가는 사람들만 가는 거죠. 돈이 많이 든다고 생각해서. 워홀 중에서 돈 벌러 가는 것보다 이쪽은 경험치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집세도 비싸고, 그 다음에, 음, 생활비도 비싸니까 실제로 돈 벌러 간 사람은 호주 쪽으로 많이 가고요. 영국은 말 그대로 경험. 근데 경험을 하는데, 어, 호주랑 다른 거는 여기 농장이 거의 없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스코틀랜드 농장 하는 군데 있어요. 딸기 농장. 거의 그 농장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, 어, 도시에서 일하거든요. 그러니까 호텔에서 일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서비스 직종이 많죠. 그러니까 영어를 못하고 갔을 때는 한국 식당밖에 없, 없어 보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영어를 조금 하고 가는 게 좋죠. 핀란드 대학, 대학원은 괜찮은데 대학은 별로다. 대학은 영어권에 나오는 게 좋아요. 예, 나중에 이력서상으로나 뭐 여러 가지 활용할 때도 그렇죠? 그게 좋죠. 대학원 가려면 아이엘츠 오버롤 육 점 오면 부족한가요? 아니요. 학교마다 다른데 육 점 오부터 시작이에요. 육 점 오부터 칠 점 오 레인지. 자, 그러니까 학교가 어딘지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. 어, 예를 들어서 캠브리지, 옥스퍼드, 뭐 그다음에 몇몇 그 런던 대학들은 칠 점 오, 좀 좋은 학교들은 칠 점 영. 그다음에 육 점 오는 순위상으로 조금 떨어지거나 뭐 전체적으로 우리가 그죠? 학교 순위를 정하는 건 우리가 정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떨어지는 학교들은 그죠? 육 점 오 이렇게 되죠. 그 성적이 육 점 오가, 육 점 오가 안 나왔을 때 육 점 영 나오면은 유학원에서 해주는 게 있죠. Pre-master. 자, pre-master 같은 경우는 육 점 영으로 들어갈 수 있죠. 홈피에 들어가면 몇 점 받아야 되는지 나오거든요. 그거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죠? 공인영어 시험은 본 적이 없습니다. 아이엘츠 오 점 영은 얼마나 걸릴까요? 어떤 분은 공부 하나도 안 해도 오 점 영 나오고요. 어떤 분은 일 년 해도 오 점 영 안 나오시는 분 계세요. 그래서 실제로 지금 갖고 있는 실력이 중요하세요. 어, 제일 좋은 거는 학원마다 레벨 테스트가 무료인 데가 있거든요. 저희도 있습니다. 그래서 와서 레벨 테스트 보시면 견적이라는 게 나와요. 오 점 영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시험이긴 하지만요. 음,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어려운 시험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영어 공부 하나도 안 했던 사람이 오 점 영 받기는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한번 그렇게 레벨 테스트를 보거나 여기로 가시면 레벨 테스트 온라인상으로도 보실 수 있으니까 공부해 보시고요. 뉴질랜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뉴질랜드 좋죠. 제가 만약에 뭐 은퇴해서 어느 나라로 가서 살고 싶니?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. 아, 제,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영국 십 년 살고 뭐 딴 나라 막 돌아다녀 봤는데 제일 좋은 나라는 한국입니다. 왜? 몰라요. 편해.
<laughs> 나중에 살고 싶은 나라가 어느 나라요? 뭐 뉴질랜드야 나는. 왜냐면요, 제가 만났던 뉴질랜드 가셨던 분들이 다 성격이 좋으셨어요. 근데 약간 까칠한 사람은 다른 나라로 많이 가더라고. 아, 저런 인간성 뭐 이런 사람은 다른 나라 가더라고. 아, 근데 그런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나라들이 있는데 뉴질랜드는 상당히 좋은 사람이 많이 갔어요. 뉴질랜드 대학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했잖아요. 어, 뉴질랜드는 참 좋은 나라인데 뉴질랜드 대학은 제일 좋은 학과가 체육학과야. 알고 계세요? 어. 그다음에 지질학과. 이유가 뭘까요? 예. 얘네들이 레, 레포츠? 예. 스포츠와 레저가 합쳐진 그런 운동이나 이런 걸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요. 공부를 하거나 학문적으로 빠지질 않아요. 만약에 뉴질랜드에서 공부 잘했다. 어느 나라 가는지 아세요? 영국으로 많이 가요. 예, 우리나라 사람은 그나, 그 동네에서도 또 미국 보내는 부모님도 많으세요. 그러니까 뉴질랜드보다는 이렇게, 그러니까 공부를 오랫동안 하는 경우는 그렇게 가야 되지만 뉴질랜드 대학의 가장 큰 매력은 취업을 하거나 이민을 목적으로 한다면 뉴질랜드 너무 좋은 선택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나라도 좋지만 뉴질랜드 괜찮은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서, 그렇죠? 어, 분위기가 더 좋아졌을 수도 있고 더 안 좋아졌을 수도 있는데 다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. 음. 영국에서 퍼블릭 스쿨은 사립학교인가요? 네, 사립학교입니다. 최초의 학교가 다 사립학교들이 일반적으로 생겨서 그래요. 그 중고등학교만 그래요. 대학은 다 공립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헷갈린다. 그러니까 뭐라고 요즘에 말하냐면 저 사립학교를 인디펜던트 스쿨이라고 해요. 아이엘츠 오 점 오와 육 점 오 수준 차이가 심한가요? 오 점 오가 한국인들이 겪는 마지노선, 여기 오 점 오까지는 받아요. 한국의 분들이. 뭐 물론 육 점 영 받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수능 영어처럼 공부를 하시는 그 스타일은 오 점 오가 이렇게 선긋기처럼 돼 있어요. 근데 육 점 영은 다르게 공부해야 돼요. 육 점 영부터. 어, 그러니까 오 점 오를 많이 받으시는데 오 점 오에서 육 점 영 가기가 그렇게 힘든 분들이 많은 이유 중에 우리나라가 특히 많아요. 공부 방법이 잘못돼서 그런 거죠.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. 여러분 안녕.